어, 비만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는 살찌는 게 내 팔자야, 내 유전자가 그렇게 돼 있어 하는 이야기들 많이 하시죠. 이런 유전자의 힘이 그러면 비만을 결정하냐? 맞습니다. 비만을 많이 결정하는데요. 근데 한번 우리가 또 다른 입장에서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이 유전자라는 게요, 어떻게 이게 작용을 하느냐 하는 이 그림을 보면 쉽게 알 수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그 인류의 조상을 아담과 이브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 그림을 보면 아담과 이브는 항상 그렇게 백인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아담과 이브의 시작을 이 그림에서 보면요, 고고학적 연구를 해보면은 그 시작은 바로 아프리카 중부입니다. 그림에 아프리카 중부에 있던 분들이 이렇게 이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이분들의 이동 경로에 따라서 어떤 분은 유럽 쪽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북유럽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우리한테 오는데요. 사실 우리하고 북유럽하고 이렇게 나뉘는 중간 지점이 어디쯤 보냐 하고 보면 이 중앙아시아, 그림에 나와 있는 중앙아시아 정도에서 시작된 걸 보는데, 거기서 이제 몇만 년 전에 이렇게 서로 헤어졌는데, 이 몇만 년 사이에 이 둘 간의 그렇게 유전적인 차이는 지금 조사해봐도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북유럽에 간 사람들은 얼굴이 하얗고요. 저희는 얼굴이 누렇고, 또 일부는 인도나 이런 쪽에 갔는데 그분들은 얼굴이 까맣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사실 유전적인 차이가 굉장히 방금 전에 보여드렸듯이 아주 큰 힘을 가지고는 있지만은, 내가 속하고 내가 살아가는 환경이나 내가 먹는 음식이나 나의 생활 습관, 여기에 대해서 많이 결정을 받는다는 게 이 그림이 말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비만이 바로 이런 질병의 대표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 인류는 항상 배고팠어요. 그 배고, 배고픈 환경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배고파서 굶어 죽지 않기 위해서는 항상 조금만 먹어도 몸 안에 에너지를 저장하는 데 익숙해져 있습니다. 근데 에너지를 저장하는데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에너지가 높은 에너지 저장원인데, 탄수화물, 단백질보다 지방이 에너지가 훨씬 높기 때문에 항상 우리 몸에 조금만 먹어도 환경이 안 좋거나 배고프거나 뭐 그럴 때는 이 지방으로 저장하는 능력, 거기에 관련된 단백질 발현 능력이 훨씬 향상돼서 몸 안에 조금이라도 지방을 저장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해졌던 거죠. 근데 항상 우리는 배고픈 환경에 살다가 최근 들어서 갑자기 배부른 환경에 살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먹어도 지방으로 에너지를 저장하는 능력들은 너무 탁월해졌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그런 모습이 돼버린 거죠.